액션 영화 속에서 주인공이 어, 자신을 죽이려는 킬러와 싸울 때, 아니면 주인공이 다수의 양아치들과 아, 격투를 할 때 일상생활의 도구들로 무기를 이렇게 삼아서 어, 싸운 장면들을 볼 수가 있죠. 어, 어떤 장면이 생각나세요? 뭐 양말에 당구공을 넣고 아니면 캔을 넣고 때리는 장면도 있을 것이고요. 예, 충분히 효과 있죠. 무거운 물건이 회전하게 될 때 증폭되는 힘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또 그 현빈하고 유해진 나왔던 영화 있죠? 공조였나요? 음, 두루마리 휴지에 물을 적셔서 어, 종이컵을 넣고는 때리는데 좀 웃긴 설정 같죠? 근데 이게 아주 잘못된 장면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 맨주먹으로 사람의 턱을 치면은 파워가 세지만은 턱뼈가 깨지는 그런 충격을 있지만, 오히려 이렇게 물렁한 것으로 이 턱을 칠 때 글러브 같은 것으로 파워가 약하지만 그래도 뼈부터 깨지는 것이 아니라 푹신하기 때문에 뇌의 충격이 더 먼저 옵니다. 그래서 상처를 덜, 바, 덜 주면서 어, 빨리 쓰러뜨릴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아주 웃긴 설정은 아닙니다. 어, 근데 어쨌든 뭐 이 액션 영화를 보면 많이 나오는데, 뭐 집에서 싸우다가 샤워기로 목을 조르기도 하고, 예, 뭐 뜨거운 국물을 붓기도 하고, 하지만 현실에서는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겠죠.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되겠죠. 하지만 어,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항상 나보다 약한 사람을 만날 수는 없으니까 더 강한 사람과 더 불리한 상황과 싸우기 위해서는 이 사물을 무기화하는 그런 또 관, 그런 기술이 필요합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그 너무 깊이 들어가면 조금 위험할 수 있고, 예, 조금 폭력적인 컨텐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선을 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일상생활의 무기화를 하는데 두 가지의 일단 분류가 있는데, 한 가지는 무기를 내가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이고요. 아니면 그냥 놓여진 물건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무기처럼 쓰는 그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 무기를 지금 만드는 것은 조금 단계가 아, 좀 너무 진지하고 또 폭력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또 걱정이 있기 때문에 아, 일상생활의 도구들로 위급한 순간에 무기를 삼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무기도 이제 이 타격 상황에서, 급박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무기들과 이렇게 뒤엉키고 같이 굴르고 이렇게 어, 여유가 있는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무기가 또 나와져, 나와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엄두에 두시고요. 그럼 어떤 것이 무기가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일단은 무게가 있는 물건이 좋죠. 무게가 있으면은 컨트롤은 힘들지만 한 방으로 꽤 상당한 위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 꽤 그 매력 있는 무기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도 물론 내 힘으로 컨트롤 될 수 있는 한계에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조금 무거운 쇠가 달린 핸드백 있죠. 그런 것들을 여성분들이 많이 달고 들고 있는 것도 어떤 순간에 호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게가 많지 않아도 단단해서 상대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것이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또 주변에 많죠. 뭐 무게는 많이 안 나가지만 뭐 가글 대용량병이나 스트레, 스프레이통 같은 거, 뭐 전자기기 같은 거, 휴대폰 이런 것들 칼까지도 급히 막을 수 있는 그런 어, 단단함이 있죠. 뭐 주방이라면 쟁반이나 주전자 같은 것도 방어 공격에 모두 유용하게 쓰이는 무기겠고요. 세 번째, 길이가 긴 물건들입니다. 상대를 내 근접거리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견제할 수 있고 공격도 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죠. 네 번째는 줄처럼 상대를 감거나 조를 수 있는 물건들입니다. 욕실에서 뭐 샤워기 호스도 있겠고요. 뭐 노끈도 있겠고요. 상대를 조르고 또 목을 조르는 그런 잔인한 것이 아니더라도 상대가 손이나 발을 감아 쓰러뜨리거나 아, 뭐 무기를 들고 있는 상대의 손을 올가 매거나 할 수 있는, 뭐 묶을 수도 있는 여러 가지 또 장점이 있습니다. 아, 다섯 번째는 부드럽고 폭신하게 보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이게 유해진이 실패한 이유는 뭡니까? 물을 적시지 않고 그냥 휘둘렀죠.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종이컵을 붙인 것은 조금의 단단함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물을 붙여서 중량을 높이고 적셔서 해서 때린 것이 효과가 있던, 있던 것이죠. 아, 이런 것들은 무엇입니까? 손에 붕대를 감고 이 때리는 경우 있고요. 아, 뭐 손에도 뭐 여러 가지 감고 때려도 됩니다. 그리고 두꺼운 책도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단단하진 않아도 상대에게 충격을 줄 수 있는, 그 베개 같은 것도 그냥 적절하게 휘두르면은 또 꽤 무기가 됩니다. 상대를 쉽게 그로기 상태로 잠깐 몰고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여섯 번째는 뭡니까? 상대의 눈에 고통을 줄 수 있는 물건들이죠. 뭐 주방에는 후춧가루, 후춧가루, 고춧가루 있겠고요. 뭐 세제, 샴푸, 향수, 뭐 헤어스프레이, 뿌릴 수 있는 모든 것, 뭐 뿌리지 못하는 것들도 가능해요. 그냥 바로 그냥 붓거나 내 입에 머금어서 뿜거나 하는 경, 경우도 있습니다. 웬만한 물건들이 다 눈에 자극을 많이 줍니다. 일곱 번째는 상대를 넘어뜨리거나 기동에 장애를 주는 게 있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주방에는 참기름, 식용유 같은 게 있겠죠. 미끌미끌한 거. 욕실에는 바디 클렌저, 린스 같은 것이 있을 것이고요. 뭐 치약은 안 됩니다. 치약은 별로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방에는 뭐 역시 뭐 바디 오일 같은 거, 아니면 뭐 구슬이나 뭐 이런 것도 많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상대의 호흡에 지장을 주는 그런 것입니다. 뭐 수건 같은 것으로 입과 코를 막아도 되겠지만 밀가루나 파우더 등을 상대 호흡기에 뿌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리고 아홉 번째는 상대를 올가맬 수 있는 물건들입니다. 쉽게 말해서 뭐 그물 같은 거, 뭐 그물 없으면 이불이나 또 칼로 상대가 달려들 땐 의자 같은 곳으로 이렇게 눌러서 아, 상대를 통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열 번째는 조금 말씀드리기가 좀 꺼려지지만 날카로운 물건들입니다. 뭐 칼이나 가위 같은 것은 물론 뭐 있겠지만 깨진 병, 유리, 부러진 막대, 볼펜, 만년필 같은 것도 가능하겠죠. 하지만 이러한 무기는 어, 최대한 아주 극한의 상황이 아니면은 어, 쓰지 말아야 되죠. 상대의 목숨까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정당방위가 깨지는 조건 중 하나가 다수가 한 명을 공격할 때 뭐 야간에 무기를 들고 싸우는 경우입니다. 먼저 무기를 드는 순간 상대에게 정당방위 조건을 줍니다. 만약 반대로 상대가 무기를 들었거나 내 목숨을 위협한다 해도 특히 우리나라는 이 정당방위가 성립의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예전에 집에 침입한 강도를 이 빨래대로, 건조대로 때려 숨지게 한 사람도 정당방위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물건을 가지고 무기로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스파이나 특수부대 대원이라면 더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습니다. 물건을 사제 무기를 만드는 법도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르는 게 약이라는 건 이럴 때 통하는 것이죠. 네. 이런 것들은 제가 어, 더 가르쳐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하지만 그래도 아주 위급한 순간에 가볍게 쓸 수 있는 무기들이 우리 주위에 충분히 많기 때문에 오늘 제가 한번 열 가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럼 한번 이제 한번 어, 랜덤으로 한번 그냥 제가 어떤 게 무기가 되는가 그런 것들 한번 아, 재미있게 한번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작위로 한번 가져가 봤습니다. 자, 물건들. 일단 뭐 눈에 띄는 게 책이죠. 예, 책은 아, 아주 유용합니다. 상대의 주먹을 막을 수도 있고 칼을 막을 수도 있고요. 특히 공격할 때는 이 모서리로, 이 모서리 쪽으로 공격해 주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도 이 급소를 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치던가, 특히 눈, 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효과가 있겠죠. 솔직히 가장 첫 번째는 다 눈입니다. 눈. 눈을 먼저 공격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니면은 이렇게 <laughs> 상대의 다리 사이에 위로 쳐 올려가지고 이렇게 아시죠? 예. 급소를 이렇게 툭 찍어주시는 뭐 그런 것도 가능하겠고요. 이것은 아, 뭐죠? 예. 머리핀인데요. 이것도 계급할 때는 사람이나 개한테, 아, 짐승들도 가능한데 눈을 찔러주시면은 예, 충분한 무기가 되겠고요. 이게 목걸이 있죠, 목걸이. 목걸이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쓰면은 조금 뭐 저기 뭐 효과 없겠지만은 휘둘러 가지고 상대의 눈이나 예, 귀 같은 곳을 공격하면 아, 충분히 위력이 있어요. 아, 눈이 아, 예, 어렵진 어려운 편이지만 쓰는 게 예, 눈을 탁 쳐주면은 충분히 무기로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봅시다. 자, 이런 거, 이런 거는 그냥 봐도 단단한 위력은 없는데 그래도 무게감이 있으니까 예, 상대 공격을 막기에는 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두 개나 있네요. 이런 것도 상대 눈에 뿌리면 효과가 있어요. 웬만한 거는 이 눈, 안구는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아, 충격이 아, 갑니다. 자, 뭐 좀 명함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런 명함도 무기예요. 상대 눈을 긁어주시면, 카드 결제하듯이 긁어주시면 무기가 되겠고요. 이런 것들은 예, 무기로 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어렵고요. 하지만 이것도 예, 이것을 이렇게 한쪽을 부러뜨리거나 해서 상대의 눈을 공격하면은 예, 가능합니다. 다 눈만 공격하면 되는 거 같네요, 거의.
뭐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런 것도 뭐 타격상이 아닌 경우에는 이 바세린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상대의 눈에 바르거나 코 속을 집어넣으면은 상대에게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열쇠, 열쇠고, 열쇠는 굉장히 좋은 무기죠. 이렇게 해서 상대를 치거나 역시 눈을 찌르면은 예, 무서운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이런, 이런 목걸이, 이런 거는, 아, 팔찌죠, 팔찌. <laughs> 이런 거 주먹에 이렇게 끼고 상대를 치네 쓸 수 있는데, 주의할 것은 이렇게 하다 하면 잘못하면 내 손도 다치기 때문에, 예, 주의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뭐 위급할 때는 이런 걸로 때려주면은 관자놀이나 인중 이런 거 때려주시면은 상대에게 충격을 상당히 줄 수 있습니다. 연고, 연고 끝도 날카롭죠. 이 정도면 사람을 해칠 만한 것은 아니지만 눈을 찌르기엔 충분합니다. 볼펜 다 마찬가지예요. 거의 대부분은 다 야, 눈입니다. 눈. 예. 아, 웬만하면 정말 이 눈 찌르라고는 말씀 안 하고 싶은데 정말 위급하고 안 좋을 때는 뭐 그렇습니다. 예, 뭐 이런, 이런 것들은 별로 효과가 없, 없을 것 같고요. 예. 이런 것들도 뭐 양말이나 이렇게 넣으면은, 예, 중력 때문에 무게가 생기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플라스틱이지만 상대에게 충격을 줄 수 있고요. 뭐, 예, 스프레이 이건 마찬가지고요. 이건 뿌릴 수도 있고, 뭐 때릴 수도 있겠고, 칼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무기가 되겠습니다. 예. 뭐 또 인상적인 물건이 별로 없네요. 막 가져온 거라. 아, 안경 같은 거, 이것은 이, 이걸 부러뜨려서 이 테 있죠? 테 이쪽을 부러뜨려서 어, 무기로 사용할 수 있죠. 예. 또 뭐가 있을까요? 다 무기로 사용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하지만 사람의 안구나 이 급소에 쓰면은 웬만한 건 다 무기가 될 수 있어요.